네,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찬송 삼백팔십팔 장 비바람이 칠 때와 함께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팔 장입니다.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 높일 때에 사랑 많은 우리 주 나를 품어주소서. 풍파 지나가도록 나를 숨겨주시고 안식 얻는 곳으로 주여 인도하소서. 나의 영혼 피할 때 예수밖에 없으니 혼자 있게 마시고 위로하여 주소서. 구주 의지하옵고 도와주신 비오니 할 수 없는 죄인을 주여 보호하소서. 전능하신 예수께 나의 소원이 있으니 병든 자와 맹인을 고쳐주신 빕니다. 나에게는 죄악이 가득하게 찼으나 예수께는 진리와 은혜 충만하도다. 나의 죄를 사하는 주의 은혜 크도다. 생명수를 고치사 나를 성케 하소서. 생명수는 예수니 마시게 하시옵고 샘물처럼 내 맘에 솟아나게 하소서. 아멘. 네, 기도합니다. 나의 영혼 피할 때 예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주님, 사람들이 있고 또 해야 할 일들이 있지만 어느 순간에는 피할 곳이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왔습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 피하게 하시고 숨을 쉬게 하시고 마음을 정돈케 하시고 다시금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내게 맡겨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믿음을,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십 편 말씀입니다. 절박한 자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말씀 합독하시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주님, 너그럽게 보시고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님, 빨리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해주십시오. 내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모두 물러나서 수모를 당하게 해주십시오. 깔깔대며 나를 조소하는 자들이 창피를 당하고 물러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주님을 찾는 사람은 누구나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승리를 즐거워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고 늘 찬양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불쌍하고 가난한 이 몸, 하나님 나에게로 빨리 와 주십시오. 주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나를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지체하지 마십시오. 아멘.
주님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의 기도 늘 그렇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사람의 기도문이 적혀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생각하는, 자기가 어떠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잘 표현하는 구절이 오 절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쌍하고 가난한 이 몸, 자신을 불쌍하다 자칭하고 또 가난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는데, 뭐 다윗이 처음에는 가난했겠지만 그 이후의 삶 가운데서는 왕이 된 이후에는 이렇게 가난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광야에서 쫓김받고 도망치던 시절, 그는 분명히 가난했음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왕이 된 이후에도 성경을 보건대 그는 잘못됨이 분명히 있긴 하였지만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늘 가난한 자로 살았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가난함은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용어죠. 가난하다, 돈에 관련된 것이고 또 풍요로움, 부유함에 관계된 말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또 그 사람의 심리적인 상태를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기도 합니다. 심리적으로 가난한 사람도 있죠. 좀 안 좋은 의미로요. 많은 것은 풍요롭고 무언가를 가졌지만 마음은 늘 가난해서 빈궁한 사람, 음, 막 욕할 만한 그런 것은 아닌데 마음의 풍요로움을 잃어버리고 늘 그 마음은 추운 겨울인 사람, 그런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좀 인간적으로 불쌍한 그런 모습이죠. 이런 심리적인 이제 가난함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또 관계 속에서의 가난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경제적인 풍요로움이 있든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든 사회적인 지위가 높건 낮건 그건 상관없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기는 작은 자다, 나는 없는 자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사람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 가난한 사람. 그래서 복음서에서도 보면 팔복에 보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구절도 있고, 또 다른 복음서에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뭐 다른 말을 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상호 보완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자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죠. 왜냐하면 의지할 곳이 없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만 찾습니다.
그리고 또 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가진 것은 있었지만 심령이 가난한 자에도 있죠. 무언가를 가졌지만 마음이 가난해, 심령이 가난해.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자로 하나님을 찾는 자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사람이 실제적으로 가난한 사람이었을 수도 있고 무언가를 가졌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불쌍한 인생이라는 것, 자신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깊이 자각하고 하나님을 요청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불쌍하고 가난한 이 몸, 하나님 나에게로 빨리 와 주십시오. 그리고 일 절에서도 말합니다. 주님 너그럽게 보시고 나를 건져 주십시오. 빨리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간절히 찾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 또 인생의 삶 가운데서도 그럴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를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인생의 법칙이나 방법은 알고 있지만 그걸 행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기도 하고 또 그럴 수 있는 마음의 힘이 없을 때도 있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만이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찾는 그런 가난한 심령, 간절히 찾는 그런 심령이 됩니다. 이 사람은 그런 가운데 내가 가난하고 부족하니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라는 기도 속에서 조금은 더 넓은 기도, 조금은 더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기도를 합니다. 사 절 말씀이 그러한데요. 이 사람이 자기 자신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찾는 사람은 누구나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당하는 고통과 어려움을 갖고 있고 그것 때문에 기도하다 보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 나하고 비슷한 다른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 억울한 사람, 저 사람도 억울할 수도 있고 저 사람도 아파할 수 있어요. 그 사람들도 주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그래서 그 사람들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더라는 거죠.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같이 마음에 품고 인지상정상 긍휼한 마음으로 그들 위해서 기도하는 이 마음이 있다는 거죠. 고난을 당하면서 아프고 힘들면서 사람들은 보통 내 코가 석자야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만, 자기 자신의 문제만 급급할 때도 있는데, 또 어떤 이들은 그 고난 속에서 다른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같이 가슴에 묻고 가슴에 두면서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아픔이 있다면 그런 비슷한 아픔을 가진 사람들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분명히 귀하게 여기시고 또 우리가 기도한 그 끝에 이 기도의 내용처럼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그로 인하여서 기뻐하게 된다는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의 응답, 우리의 체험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 나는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찾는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